댕댕댕 good morning 댕댕댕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삐꼬 빠빠빠빠 빠빠빠빠 삐꼬 빠빠빠빠 빠빠빠. It's beautiful day, it's a beautiful day day day. 쿠스탐험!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 멤버들이 한 명씩 이제 관찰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처음으로 걸렸는데 제가 관찰할 사람은 바로 우리 진이 형입니다. 어제 늦게까지 연습하고 오늘 좀 이렇게 <laughs> 아침에 약간 제일 먼저 그래도 눈을 뜬 진이 형. 네, 자, 진이 형의 침대고요. 진이 형은 항상 이렇게 쉴 때는 침대에 이렇게 파묻혀 있습니다. 컨디션 어때요, 형님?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자, 오늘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
어떻게 나오지 봐봐.
아, 네? 괜찮아요, 형님.
와.
아침에 석진이 형, 우리 쿠키들은 처음 보실 텐데, 자, 석진이 형의 아침은 이렇답니다.
네. 정말 생이네요.
네, 제 라이브 생입니다. 네, 저희 엔쿠스는 거짓 없고 꾸밈 없고 이제 라이브, 네, 자연적인 <laughs> 모습을.
네.
네.
잘 자요?
네, <laughs> 네, 다시 모닝잠을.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서석진이었습니다. 쿠스탐험! 형님?
왜요?
뭐 하세요?
지금 연습하다 쉬고 있어요?
어떤 연습했어요?
지금 춤 연습했어요?
어떤 춤이죠?
저희 노래요?
어떤 저희 노래요?
예.
갑자기 무슨 어떤 저희 노래죠? 그는 사자는 아니지만 약간 하이에나 같은 사람입니다. 석진이 형의 댄스. 우! 언제 이 안무를 땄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이 노래 굉장히 빠져 있어요. <laughs> 어디 가세요?
힘들어.
<laughs> 자, 우리 하이에나가 또 뭔가 음식을 발견하고 지금 달려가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먹잇감을 오늘은 놓쳤네요. 아닙니다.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직 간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서석진님의 사냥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 방은 금단의 방인데 자유롭게 드나드는 우리 서석진 씨. 여기는 출입 금지인데 안에서 <laughs> 저희 빨간 문제 보이신가요? 뭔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피하세요. 조심하세요. 쿠스타마! 이건 흡사 아프리카 초원 위에 있는 사냥감을 노리는 하이에나랑 똑같습니다. <laughs> 예. 그는 아직도 사냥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석재형의 시점입니다. <laughs> 지금 이 하이에나는 사냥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몸매는 약간 물개도 비슷하고 한데 성격은 하이에나와 똑같습니다. <laughs> 양마 같은 웃음. <laughs> 네, 나이 26살 서석진이었습니다. 그는 또 지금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군요. 평소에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남을 관찰하는 걸요. 지금 우리 서석진 하이에나는 직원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도망갑니다.
교촌 치트솔.
사냥감을 기다리는 그의 모습. 평소에 장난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 이상한 곳으로 들어갔군요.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근데 평소에 흑역사로 뭐가 나오는 거지?
박수치고 시작!
댕댕댕 good morning 댕댕. 아, 다시 하겠습니다. 댕댕댕 good morning 댕댕댕
빠빠빠빠빠빠빠빠빠삐꼬 빠빠빠빠빠빠빠삐꼬 빠빠빠빠빠빠빠 Beautiful day, it's so beautiful day, day, day. 쿠스탐험. 이 정도 됐겠죠?